안녕하세요. 저는 아산에서 커튼면과 창을 운영하고 있으며 노란우산 홍보 모델로 활동하고 있고 시니어 모델도 활동하고 있는 송부경입니다. TV 광고와 지면 광고, 대형 전광판 광고까지 많이 나가기 때문에요. 주변 분들에서 많이 알아봐 주셔서 신기했습니다. 특히 또 광고에 송부경 제 이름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오래된 지인분들께서도 그렇고 많은 분들께서 주변의 소상공인 분들까지 다 연락을 주셔서 많은 축하 메시지와 안부 메시지를 받아서 좀 즐거운 한 해를 보냈던 것 같고요. 광고 초에는 또 많은 분들이 응원의 메시지를 전해주셔서 힘이 많이 났었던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많이 추천해 주셔서 노란우산 홍보 모델에 도전하게 되었는데요. 저도 많은 소상공인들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서 희망을 주는 모델로 활동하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든든한 버팀목이다. 사업을 할 때 예기치 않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안정감을 주는 그런 노란우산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커튼면과 창 아산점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다양한 원단으로 고객님들께 맞춤 제작해서 최고의 만족을 올리는 커튼 전문 브랜드인데요. 별에서 온 그대에서부터 눈물의 여왕까지 드라마에도 협찬을 하고 있었습니다. 계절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겨울철에 비해서 여름철에 매출의 급감이 있는데요. 재고의 부담과 금액적인 그런 변동성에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노란우산의 부금내 대출을 이용을 해서 안정감이 있는 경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성격이 약간 의기소침하고 자존감이 낮은 상태였는데요. 특히 또 저희 나이에 갱년기와 빈둥지 증후군까지 겹쳐서 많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는데요. 그럴 때 딸이 대한민국 한복 모델이라는 대회에 원서를 넣어줘서 또 생각지 않게 큰 수상을 하게 되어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열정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열정이 사라져서 나이가 든다는 카르멘 델루피체의 말씀처럼 저도 모든 열정을 다해서 노란우산 홍보 모델과 패션 모델의 일을 같이 하면서 저의 삶의 일을 같이 동시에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맞춤 전문 브랜드이다 보니 고객의 소통과 대화를 많이 해야 되는데요. 이 일과 모델 일을 병행하다 보니 하루가 너무 짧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시간의 분배와 정신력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파리 패션쇼와 중국 상해 패션위크 런웨이에 섰을 때 가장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이런 경험들이 제가 모델로서 성장할 수 있는 계기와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건강과 자기관리입니다. 꾸준한 워킹 연습을 통해서 굽은 어깨와 거북목에 대한 그런 치료를 하게 되었고요. 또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말 큰 영광과 함께 책임감을 가졌던 2024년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이런 좋은 기회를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소상공인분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많은 홍보 활동을 하고 싶고요. 노란우산 홍보 모델의 타이틀을 얻었으니 앞으로는 소상공인분들에게 더더욱 다가가서 친근한 이미지로 많은 홍보를 하고 싶습니다. 최근에 광고를 찍었었는데요. 그 소상공인분들의 땀과 정성이 어린 제품에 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광고 활동을 통해서 많은 기업을 알리고 싶습니다. 저도 소상공인으로서 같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노란우산과 함께 힘차게 나아가세요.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송부경님은 앞으로 무엇을 하실 예정인가요?
원단과 색상을 더 공부해서 제가 하고 있는 사업을 사랑받는 업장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최근에 오디션에 합격해서 9월 중국 대련 패션위크와 10월 상하이 패션위크에 도전하게 되었는데요. 그 런웨이에 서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패션위크가 끝나면 SNS 활동과 연기 연습을 통해서 배우 활동도 하고 싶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을 해볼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